정부가 조선업 인력난 해소를 위해 외국인 노동자 유입을 늘리고 있죠. 외국인 관련 행정 업무도 늘면서 자치단체 등의 업무량이나 행정 비용도 늘고 있지만 정부의 뒷받침은 전무한 실정입니다. 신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조선업체가 밀집한 울산 동구. 수주 호황에도 인력이 없어 납기일을 못 맞출 상황에 이르자 정부는 외국인 취업비자 발급 기준을 완화했습니다. 지난달 기준 동구에서 조선업에 종사하는 외국인 노동자는 사천여 명. 이들로 조선업 인력난의 급한 불은 껐지만 외국인 관련 민원이 늘면서 지자체와 관계기관의 업무량은 늘고 있습니다.
작년 하반기부터 올해까지 뭔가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중재를 하거나 이의를 제기를 하면 거기에 대해서 또 확인도 해야 되고 하니까 저희들이 부담이 많이 되죠.
코로나십구로 줄어들었던 외국인 범죄 검거 건수도 조선업 외국인 노동자들이 유입되면서 다시 증가하는 추세. 동구청은 정부가 외국인 고용을 늘리는 과정에서 지자체에는 지원도 없는 데다 이후에 발생하는 문제는 사실상 지자체와 관계기관에 떠넘기고 있다고 말합니다. 지자체가 기업, 시민단체와 머리를 맞대고 대책을 논의해도 한계가 있습니다.
지자체 차원에서는 예산의 문제는 상대적으로 어렵다는 것도 알고 있잖아요. 이런 것이 중앙정부나 또 광역시와 협의해서 이 문제를 제대로 해결함으로 인해서 산업도 활성화되고 그들도 안정적으로 정착을 하게 되고.
이런 가운데 정부는 비자 발급 요건을 완화해 외국인 노동자를 더 유입시킬 계획입니다. 조선업 인력난 문제는 해소되고 있지만 외국인 노동자 증가에 따른 행정비용 증가에 대한 정부 지원은 없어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신건입니다.